이거 뭐냐면 먼저 맞춰보자. 방금 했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최종 분해 산물. 탄수화물이 최종, 맨 마지막까지 분해되면 이게 돼요. 세 글자. 피읍, 디귿, 디귿. 뭐예요?
포도당.
포도당. 포도당이 되죠. 포도당. 포도당이 됩니다. 이게 최종 분해 산물이야. 자, 그래서 가장 작게 잘라진 거. 자, 단백질이 가장 작게 잘라지면 이음, 미음, 니은, 시옷.
아미노산.
정답. 아미노산이 돼요. 아미노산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지방이 잘게 부서지면은 지방 써줄게요. 네, 지방산이라는 물질과 모노글리세리드라는 물질로 분해가 됩니다. 그러면 정리할 게 뭐냐면 이걸 정리해야 돼. 지금 파란색으로 이렇게 네모칸을 치는 건 물에 잘 녹는 물질들이야. 물에 잘 녹는 물질들. 물에 잘 녹는 물질을 뭐라고 하냐면 수용성 물질이다 라고 불러요. 수용성. 탄수화물이 최종 분해되면 수용성, 물에 잘 녹는 포도당이 되고요. 단백질이 막 잘라져도 물에 잘 녹는 아미노산이 됩니다. 자, 그런데 지방은 기름이잖아. 기름 덩어리가 부서지면 물에 잘 녹는 물질이 될까? 그렇지 않겠죠. 얘는 물에 잘 녹지 않는 지용성, 기름에 잘 녹는 지용성 물질입니다. 지용성. 물하고는 잘 안 섞여. 자, 이걸 둘을 흡수하는 곳이 달라요. 다릅니다. 자, 최종적으로 흡수하는 것은 소장이었잖아. 마지막에 잘게 자른 이것들을 소장에서 흡수할 건데, 자, 소장에 어디에서 흡수하냐면 소장을 잠깐 확대해 볼게요. 소장을 확대해 보면은 소장에 이 벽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단면을 보면은 소장의 내벽이 이게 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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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름이 져 있어요. 이 녀석들을 표면적을 넓혀서 더 잘 흡수하기 위해서 주름이 져 있는데 이 주름을 또 확대해보면, 주름을 또 이렇게 확대를 또 한 번 해보면 이렇게 생긴 주름 안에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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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돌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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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어. 돌기, 이런 돌기들, 이런 돌기, 이런 돌기 하나를 그림으로 그린 게 책에 나와 있는 바로 이렇게 생긴 돌기입니다. 이것을 융털이라고, 융털. 융털이라는 돌기가 바로 이런 주름 안에 들어있는 이런 돌기를 말하는 거예요. 이것도 표면적을 더 많이 넓히기 위한 돌기입니다. 자, 이 융털의 구조를 보면은 융털 안에는, 잘 봐, 융털 안에는 바로 저 지용성 영양소를 흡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용성 영양소를 흡수하기 위한 봉이 박혀 있어요. 자, 이 녀석이 박혀 있고 이것들이 이렇게 암죽관이라는 걸 통해서 흡수가 됩니다.
이 녀석의 이름이 그래서 암죽관인데, 암죽관이라는 녀석이 바로 지용성 영양소를 흡수하기 위해서 암죽관이 있어요. 그래서 지용성 영양소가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서 흡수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바깥을 모세혈관이 막 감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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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싸고 있어요. 이것들은 모세혈관이라고 해. 모세혈관 안에는 피가 흐를 거 아니야? 피의 대부분은 물이죠. 그러므로 물 속에 잘 녹는 물질, 다시 말해서 뭐? 수용성 물질들. 바로 수용성 물질들은 이 모세혈관으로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 암죽관과 모세혈관으로 이것들이 흡수가 주르륵 일어나게 되는 거야. 자, 흡수된 녀석은 어떻게 이동하냐? 잘 봐. 흡수된 녀석은 모세혈관을 따라 흡수된 요 수용성 영양소는 흡수된 것들이 간으로 가요. 간으로 갑니다. 간을 갔다가 간에서 혹시 독성이 있으면 독을 좀 해소를 시키고요. 또 너무 많은 포도당 같은 게 있으면 간에다가 좀 저장을 하기도 해서 좀 조절을 해. 간은 조절 장치야. 독성도 조절하고 포도당의 양도 조절합니다. 좀 조정을 한 다음에 심장으로 보내서 온몸으로 쫙 뿌려가지고 각 세포한테 이런 수용성 영양소를 공급하는 겁니다. 됐나요? 아, 그렇게 영양소 흡수한 것들을 온몸으로 보내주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암죽관으로 흡수한 지용성 영양소는 간으로 가지 않아요. 간으로 가지 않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직접 심장으로 들어옵니다. 직접. 그래서 옆으로 빠져가지고 이렇게 직접 심장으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들어와서 심장에서 온몸으로 뿌려줍니다. 이런 둘의 차이점. 간을 지나는 녀석이 있고 간을 지나지 않는 녀석이 있다라는 거. 수용성은 간을 지나지만 지용성은 간을 지나지 않는다는 것까지만 기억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과정이 이제 전체 영양소가 어떻게 흡수가 되고 이동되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이제 그림으로 확인을 마지막 정리해 볼게요. 내용이 좀 많아가지고 조금 힘들었을 거예요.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자, 먼저 동물의 구성 단계부터 볼게요. 너라. 조금 더 밝아 좀 할게요.
앵글 아웃 중이다. 포를 파도 괜찮아요. 더럽죠. 아, 이거 물어볼 게 하나 있는데. 아까 어떤 학생 어머니가 전화를 하셔가지고, 우리가 지금 물리화학, 생명, 지구과학까지 다 정리하고 나서 고등과정을 갈 예정인데, 쌤, 선생님, 굳이 지구과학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건 물리화학인데, 물리화학으로 빨리 가는 건 어떨까요? 라는 의견이 좀 들어왔어요. 봐봐, 여러분들 생명과학이 이제 한 절반 정도, 다음 주면 절반 정도 끝나고, 이제 한 달 반이면 우리가 지구과학을 갈 건데, 지구과학 하지 말고 이제 고등과정으로 가서 다시 고등과정에 있는 물리화학을 쌤이 이제 너네들 수준으로 알려줄 거니까 어렵지는 않을 거거든. 근데 중요한 건 어떤 과목을 할 거냐를 선택하는 거야. 한번 생각해봐. 지구과학을 할 건지. 지금 어머님께도 물어볼 건데, 여러분들이 쌤은 전체적으로 다 하고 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들이 좀 다르시니까 한번 생각해보고, 쌤이 이제 설문조사 할 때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이에요 라고 말해주면 반영을 좀 하도록 할게요. 굳이 지구과학이 필요 없다고 하는데 쌤이 굳이 막 지구과학을 하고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구과학 빼고 이제 바로 우리가 고등과정으로 트레이닝을 좀 열심히 하면은 중학교 성적은 당연히 잘 할 거고, 고등학교 가서도 되게 두각을 드러낼 수 있는, 잘하는, 과학을 너무 잘하는 그런 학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미리 어렵지만 힘들지만 미리 이런 공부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우리가 중등과학을 다 정리하고 가긴 갈 건데 이미 물리화학은 다 정리가 한 번 됐어. 지금 뭐 기억이 나니 안 나니 이런 것들은 쌤이 다시 기억을 살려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이제 지구과학까지 하고 갈 건지 아니면 지구과학은 빼고 이제 생명과학까지만 딱 끝나면 바로 이제 고등과정을 좀 미리 보기를 좀 시작할 건지에 대해서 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이슈가 좀 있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동물의 구성 단계 먼저 볼게요. 아까 봤던 동물의 구성 단계, 동물은 세포, 조직, 기관, 개체 네 가지 단계가 있는데, 동물 같은 경우는 중간에 기관계라는 단계가 하나 더 껴있다라고 말했어요. 자, 세포는 이런 것들 세포입니다. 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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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세포, 근육세포, 상피세포, 혈구. 혈구는 적혈구를 그려놨는데 적혈구 하나도 세포예요. 세포입니다. 세포들 모양이 다 다르죠. 세포의 모양은 다 달라요. 하지만 세포입니다. 자, 세포들이 모여서 조직을 만듭니다. 이런 상피세포의 모임을 상피조직, 근육세포의 모임을 근육조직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자, 이런 조직들이 모여서, 자, 근육 조직과 상피 조직 같은 게 잔뜩 모였어. 위도 아프죠? 아프니까 신경 조직도 여기 모여 있는 거야. 여러 개의 조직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게 뭐다? 기관이 됩니다. 여러 개의 조직들이 모여 있는 게 기관이 되는 거야. 또 이런 소화를 담당하는 기관들을 잔뜩 모아놨죠. 소화를 담당하는 기관들을 잔뜩 모아서 우리는 소화기관계 또는 소화계라고 간단하게 부르기도 합니다. 자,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 등등 여러 개의 기관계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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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면 하나의 사람이 되겠죠? 사람을 개체라고 불러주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것들은 아 그렇구나 하고 읽어주면 되는 부분입니다. 됐죠? 자, 영양소 아까 정리 많이 했고요. 정리 많이 했고, 영양소 부분도 이제 이렇구나 하고 읽어주면 될 것 같고, 특히 여기 비타민 같은 경우는 체크 좀 해볼까? 비타민은 부족하면, 섭취량이 부족하면 결핍증이 나타나요. 비타민 결핍증도 필요하면 암기법을 좀 알려주도록 할 텐데, 오늘 말고요. 오늘은 암기법이 필요 없으니까. 오늘은 이 비타민이 우리의 타겟, 우리의 공부 목표가 오늘은 아니니까 나중에 이제 비타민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할 때 결핍증 암기법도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해조류, 김 먹었다 해서 김 먹은 해조류 안에 무기염류, 아이오딘 들어있다고 말했었죠? 그래서 무기염류는 해조류 같은 데 많이 들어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것도 적혀져 있습니다. 자, 문제 풀기 전에 한번 빠르게 읽어보고 문제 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영양소 검출 반응인데, 자, 이 그림 보고서 바로 해줄게요. 자, 포도당. 자, 노래는 이래요. 포도당은 베네딕트 황적색인데, 황적색으로 보이나? 잘 안 보이죠? 책에 그림 봐요. 황적색이 이런 색깔이에요. 약간 주황색 같죠? 자, 베네딕트 용액을 떨어뜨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포도당이 들어있다면 황적색으로 바뀌는 모습입니다. 이때 체크할 거, 체크, 별표, 가열해줘야 돼. 베네딕트 반응은 반응이 너무 느려서 약간 반응을 빠르게 보려면 가열을 해줘서 에너지를 좀 공급해줘야 됩니다. 자, 4개의 반응을 전체 봐도 가열하는 건 하나밖에 없죠. 바로 베네딕트 용액만 가열을 통해서 빠르게 반응을 확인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녹말은 아이오딘 반응 청남색. 이게 아이오딘 용액을 떨어뜨리는 모습이고요. 색깔이 청남색으로 바뀌면 아, 녹말이 들어있구나 라는 거 알 수 있는 거고요. 단백질은 뷰렛 반응 보라색. 이게 보라색인 거 보이나요? 보라색. 이게 뷰렛 용액을 떨어뜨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보라색으로 바뀌면 아, 단백질이 들어있구나. 지방은 수단3 용액을 떨어뜨리면 선홍색으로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영양소 검출 반응이에요.
암기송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기억해주고 암기해줘야 됩니다. 자, 이 실험도 바로 방금 봤던 그 실험의 연장선이니까 크게 어려운 거 없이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소화 과정, 아까 선생님이 소화 과정은 잘 정리해줬기 때문에 크게 이게 없을 것 같고, 그러니까 소화 과정 이외에 기계적 소화도 있고 화학적 소화도 있다잖아. 기계적 소화, 아까 씹는 거, 섞어주는 거, 그래서 섞어주는 거 체크만 할게요. 작게 부수는 것을, 아이고 미안. 작게 부수는 것을 씹는 운동이라고 표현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섞어주는 거, 소화액을 섞어주는 것을 분절 운동이라고 좀 어렵게 불러줍니다. 그 다음에 다음으로 꿀꺽 삼켜주는 거, 다음으로 넘겨주는 것을, 이동시키는 것을 꿈틀 운동이라고 불러줘요. 그래서 기계적 소화는 씹는 거, 섞는 거, 넘기는 거 이 세 가지를 다른 말로 씹는 운동, 분절 운동, 연동 운동 이렇게, 아이고 연동, 꿈틀이요. 꿈틀 운동 이 세 가지로 불러준다는 거야. 한자어로 연동이라고도 부르는데 여기서 꿈틀이라고 우리나라 말로 바꾼 것 같아요. 순수 한글 같습니다. 꿈틀 운동으로 바꿔서 기계적 소화 이 세 가지가 일어나는데, 기계적 소화는 꿈틀 운동이 이제 모든 부분에서 꿈틀 운동이 꿈틀꿈틀 일어나잖아. 그러니까 모든 부분에서 기계적 소화가 똑같이 일어나니까 따로 정리하지는 않고 아까 화학적 소화만 정리를 이렇게 했던 거예요. 화학적 소화만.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볼게요. 위의 구조. 자, 위는 아까 말했지만 위는 식도로 들어와서 여기 위에서 소화가 일어나고 십이지장으로 넘어가는데, 자, 위에는 근육 구조도 있고요. 근육 구조 사이사이에 위샘이라고 하는 위액을 분비하는 샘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위의 구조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자, 소장하고 연결된 소화기관. 아까 쌤이 그림으로 그렸는데, 자, 이게 소장, 십이지장 쪽인데, 십이지장에 아까 이자가 연결돼 있었죠. 이자가 연결되어 있었고, 이자액이 나올 때 모두 함께 나온다? 간에서 만들었던 쓸개즙을 쓸개에 보관하고 있다가 이자액이 나올 때 함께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요 그림. 이자를 다른 말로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이자? 이자를 다른 말로? 이거를 췌장이라고 해요. 췌장. 췌장. 스티브 잡스가 췌장암으로 죽었다고 말하거든. 바로 췌장이 바로 이자입니다. 이자가 이렇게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합니다. 그래서 소화 효소도 무려 세 가지가 나오고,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자에서 호르몬도 두 종류가 나와. 호르몬도. 그래서 호르몬도 내보내야지, 소화액도 만들어야지, 할 일이 엄청 많은데 췌장에 암이 걸렸다? 이 기능을 다 수행 못하니까 몸이 급격하게 나빠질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거 찾아내기도 되게 힘들다고 말해요. 아무튼 췌장이 바로 이자, 여기를 말하는 거구나 라는 겁니다. 자, 어쨌거나 그림으로 좀 살펴봤습니다.
자, 소화 과정은 그래서 쭉 정리가 되어 있는데 쌤이 아까 정리해 준 걸 그대로 이제 한번 생각하면서 한 번만 딱 읽어주면 되는 부분입니다. 어렵지 않게 내용 정리한 거 잘 들었다면 할 수 있을 거야. 마지막에 대장만 볼게요. 대장만. 마지막 대장은 소화가 일어나는 건 아니고, 소화가 이제 다 소장에서, 소화가 다 끝나고 나서 소장에서 막 물과 함께 흡수가 돼요. 근데 남은 찌꺼기가 대장으로 넘어오잖아. 대장에서는 그래서 마지막에 추가적으로 물만 추가적으로 흡수가 돼. 물만 추가적으로 흡수가 돼서 아주 이렇게 물이 좀 많이 없는 덩어리가 밖으로 밀려나가는 거죠. 그게 덩이었죠? 덩이었습니다. 근데 대장이 고장나면, 대장이 아파. 그리고 우리가 되게 차가운 음식을 굉장히 많이 먹으면 설사하잖아. 설사하는 이유가 대장이 아파서, 그럼 대장균이 너무 많이 증식해서 대장이 제 기능을 수행을 못하니까 물을 흡수를 못하는 거야. 물을 흡수 못하니까 물이 그냥 흥건한 상태로 그냥 밖으로 빠져나가는 걸 설사한다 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자, 대장의 기능은 물 흡수, 수분만 흡수한다. 체크. 화학적 소화 일어나지 않고요. 물을 흡수한다. 그리고 남은 찌꺼기를 대변으로 내보내는 과정을 하는 것이 대장입니다. 대장에서는 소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꼭 체크해줘야 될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소화 과정까지 정리했고요. 마지막 그림, 이제 흡수 이동. 쌤이 그림으로 잘 그려주었는데 이 그림만 좀 정리할게요. 자, 지용성 영양소는 암죽관으로 흡수가 되고요. 수용성 영양소는 모세혈관으로 흡수가 되는데, 모세혈관으로 흡수된 녀석은 간을 지납니다. 이 간 안 써있는데 간을 지났다가 심장으로 가서 온몸으로 가고요. 암죽관은 간을 지나지 않고 바로 심장으로 가서 온몸으로 갑니다. 또 기억할 건 수용성 영양소의 종류와 지용성 영양소의 종류를 좀 기억해 주어야 하는데, 쌤이 정리해 준 건, 그러니까 지방이 분해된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가 바로 지용성 영양소야 라고 불러줬죠. 근데 비타민 중에서도 지용성 비타민이 있거든요. 써놓을까요? A, D, E, K가 지용성 영양소입니다. A, D, E, K. 이것들이 바로 암죽관으로 흡수가 됩니다. 수용성 영양소는 쌤이 아까 정리해준 건 포도당과 아미노산만 정리했는데, 물에 잘 녹는 건 무기염류도 물에 되게 잘 녹고요. 그죠? 무기염류 그래서 수용성 영양소로 분류가 되고, 수용성 비타민도 바로 수용성 영양소가 되겠죠? 수용성 비타민은 B하고 C라고 써놓으십시오. 수용성 비타민은 BC가 수용성 비타민이에요.
비타민 B, 비타민 C는 물에 잘 녹는다는 뜻이고요. 비타민 A, D, E, K는 물에 잘 녹지 않는 비타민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비타민 음료 되게 많이 먹죠? 비타민 음료, 막 비타 500, 비타민 음료를 먹으면 비타민 음료는 거기 B군과 C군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비타민 B와 C는 우리 몸에 많이 들어오면 물에 녹기 때문에 오줌 쌀 때 나갑니다. 그래서 몸에 쓸데없이 축적되지 않아요. 딱 쓸 만큼만 쓰이고 축적되지 않고 나가버려요. 그래서 비타 500 같은 거 많이 먹고 나서 그럼 비타민 레모나 같은 거 이렇게 털어넣고 나서 나중에 오줌 싸면은 오줌 색깔이 노래요. 그게 비타민이 빠져나오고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비타민 A, D, E, K는 약국에서 잘 안 팔아요. 요즘에 D를 좀 팔기도 하는데 원래는 잘 안 팔아요. 왜냐면 지용성 영양소라서 과도하게 섭취하면 물에 잘 안 녹으니까 오줌으로 못 나가. 오줌은 물이잖아. 오줌으로 못 나갑니다. 몸 안에 쌓여. 몸 안에 쌓이면 이것들도 나름 유기물이기 때문에 이것들도 몸 안에 쌓이면 썩는데요. 이 비타민이 약간 썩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함부로 이것들 막 사 먹으면 안 됩니다. 혹시 팔더라도. 그래서 의사의 처방을 받아서만 이제 몸에다 투입을 해줘야 되는 비타민들이 이런 지용성 비타민이다라는 어떤 그런 차이점을 좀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습니다. 다 배웠고요. 자, 개념 확인 퀴즈 1, 2, 3, 4번 풀어볼게요. 풀어봅시다. 우와, 내용 엄청 많은데 다 했다.